안녕하세요. 김윤환입니다. 어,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좀 이상하긴 한데, 반면에 이렇게 예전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했던 시간들이 많이 그립고 소중하다는 걸 새삼스럽게 느끼고 있습니다. 요즘 다들 어려운 시간들 보내고 계실 텐데 서로 격려하면서 조금 더 힘내시고 어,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빨리 오기를 어, 기도합니다. 예, 다들 건강하시고 조만간 뵙도록 해요. 다음 인사는 김영준입니다. 네, 영준아.